김혜경 절묘한 타이밍에 이석증에 걸렸다. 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김혜경이가 이석증 때문에 부산에 이시바 이 총리 부부가 오는데 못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석증, 뭐 여러분들도 알아보신 분들 많을 거고 저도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석증은 사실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엄청난 스트레스, 무리를 했을 때. 그러니까 이석증이나 여기에 이제 뭐 여러분 이제 대상포진 같은 거 이런 게 있으면은 면역력이 엄청 떨어진 그 신호로 알고 내 몸을 내가 이제 챙겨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이석증의 큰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외상이에요. 외상. 누가 이렇게 후드려 패는 거, 싸대기를 후드려 패면은 여기에는 이 이석이 이제 떨어져 나와가지고 이 빙빙빙빙 도는 거예요. 저도 이석증 걸렸을 때, 아, 책에서 읽은 스트로크, 뇌졸중 같은 건가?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막 천정이 빙빙 돌아요. 그리고 그 계속 이렇게 움직이니까 막 그 토하기도 하고, 그러면은 뇌졸중의 초기 증상하고 굉장히 비슷한 거거든요. 그래서 겁이 나가지고요. <laughs> 그때 응급실에 갔었어요. 그랬더니 이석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응급실에서 뭐 이렇게 눕히고 뭐 한동안 이렇게 하면서 무슨 이렇게 체조 같은 거? 이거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와서 이제 한 사나흘 쉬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대부분 이제 이석증이 그렇게 됩니다. 네, 우리 강아지 티비 대치동 사나매님께서도 네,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김혜경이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겠죠. 왜냐면 현지궁이 제일 부속실장이 됐으니까요. 이 총무비서관, 제가 이제 쇼츠로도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 이게 엄청난 자리예요. 그러니까 돈과 인사를 휘어잡는 자리인데 이거는 국감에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김현지가 난 절대로 못 나가. 요즘 아주 우리 박광배 이 대표가 엄청나게 이건 무슨 저기 민원 탐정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김현지가 했던 성남시민연대 이게 얼마나 이 빨갱이 반미단체인지 다 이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김현지가 뭐 메트로폴리탄 사이버 대학이라는 데를 나왔다는데 사실 이게 뭐 김현지가 전남대를 나왔다 이게 이제 아니라 뭐 사이버 대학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게 정식으로 대학교에 이 인증을 받은 건지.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말하자면은 이 벌갱이들을 길러내는 곳인 거죠. 거기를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김현지가 말을 하는데 남조선이라고는 얘기하는데 뭐 남한은 남한은 우리나라를 남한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 김현지와 또 이재명과 그 다음에 김현지 남편, 그 다음에 그때 또 뭐 의사로서 성남시민연대에서 상담을 해줬던 지금 성남시장인 신상진이 다 그렇고 그런 거죠. 신상진은 완전히 좌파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신상진이 같은 사람을 자꾸 이렇게 들여오고 양향자 같은 애 붙이고 이게 정말 이 국민의힘 망하는 길이에요. 그동안에 국민의힘이 거의 이삼십 년 동안 그 짓거리를 한 거예요. 그래갖고 망한 거 아닙니까? 이 한뚜껑이 완전히 좌파들로 판을 깔아가지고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는데 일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애들 다 이제 걸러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단계 게이트 수사, 이거 이제 지금 진행 중이죠. 저희 여대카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 짱입니다. 저는 그래서 장동혁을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은 한마디로 부정선거 있다. 두 번째, 지금의 이재명이가 하고 있는 거는 독재 국가로 가는 일종의 이재명이 혼자 일신을 돌보기 위해서 법을 마구 고치는 정말 폐악질이다. 이렇게 이제 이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호선 이 국민대학교 이 법대 학장도 하시고 그랬죠. 정말 최고입니다. 근데 이호선 교수가 이 당무감사위원장을 하는 거를 아주 열일 제치고 반대한 게 최고위원 중에서 향자하고 좌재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진짜 양향자가 이 보수 정당에 와서 최고위원이 됐다는 게 치욕스럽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양향자 말대로 지 입으로 지가 토해냈잖아요. 어? 아무개 의원이 나 이 지원하고 있다, 후원하고 있다. 그러니까 나 뽑아달라. 이렇게 시의원, 뭐 군의원한테 얘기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의원한테 가가지고 이랬다는 거예요. 그냥 움직이지만 말아달라. 양향자는 죽어도 안 된다. 이 얘기만 하지 말아달라. 이러면서 또 발발거린 거예요. 이게 아주 민주당의 오랜 이제 호남 지역 뭐 이런 데서 선거하는데 아주 특징이에요. 저도 거기에 이제 그 아주 혼쭐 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도와주지만 말고 그냥 가만히만 계셔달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발을 묶어 놓는 거예요. 근데 양향자는 지 입으로 뭐냐면 자기가 좀 술을 썼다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건 엄연한 말하자면 부정선거예요. 그래서 양향자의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심판해야 되고 양향자를 몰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김혜경의 절묘한 타이밍 이석증, 현지냐 아니면 어디서 후드려 맞아가지고 이석이 된 거냐. 음. 자, 그런데요, 재밌는 게요, 바로 이 기사예요. 박상민이라고 가정의학과, 이 사람이 주치의죠. 가정의학과가 주치의가 된 것도 너무너무 웃기는 거예요. 왜냐? 보통 대통령의 주치의는요, 전문성이 매우 필요한 내과 의사들이 많이 합니다. 근데 이 가정의학과는 물론 이제 전문의 자격증을 따지만 굉장히 제너럴하게 보는 거예요. 근데 국가 지도자의 건강이라는 거는 전문적으로 파고들어야 되고 내과 의사가 했는데 가정의학과가 했어요. 저는 이것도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문재인이 때는 부산대 의대 교수가 했죠. 그러면 대통령이 쓰러졌는데 부산에서 헬기 타고 이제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니 서울대 뭐 이, 어, 연세대, 응? 뭐 아산병원 다 두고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가정의학과 교수를 뒀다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뭔가 숨길 게 건강 쪽으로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대통령실에서 김혜경이 이석증으로 정상회담에 만찬 불가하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이 박상민 이제 교수란 사람이 이 브리핑까지 한 거예요. 저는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아니 그냥 이석증으로 이시바 만나는데 못 간다 이러면 되는데 왜 이렇게 굳이 대통령도 아닌데 대통령 부인에 대해서 이석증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왜 브리핑을 하는 거죠? 이거는 이재명 쪽에 어떤 사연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냥 가만히 못 가게 됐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해외 가는 거라면 파리라든가 롬이라든가 밀란 뭐 이런 데 가면은 아마 이석증이지만은 누워있게 침대 차로 해가지고 <laughs> 전용기에 타고도 남을 게 혜경궁 아니겠습니까? 폐경궁, 횡령궁 아니겠습니까? 근데 의사들은 거짓말을 잘 못해요. 이 사람이 브리핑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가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산에 내려가면 안 된다. 그리고 뭐 이, 이시바는 이미 이제 잘린 동아줄 아니겠습니까? 이시바가 그나마 이재명을 상대를 해주니까 이시바 보고 어서 옵쇼 하고 한번 이시바 이렇게 사요나라 파티 해주는 게 이재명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볼장 다 봤으니까 안 가도 된다. 뭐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아니 또 하얀 소복 입고 한번 휘두르고 다녀야 되는 거죠. 치마꼬리, 그 다음에 어울리지 않는 그 넙대대한 얼굴에 양세형인지 응? 양혜경인지 모르는 그 얼굴에다가 내 쪽도 찌고 돈 좀 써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안 간다 이거예요. 못 간다 이거예요. 근데 이 박상민이라는 주치의가 이렇게 브리핑을 했어요. 뭐 이석증 너 너무 이제 해외에서 어 여행도 많이 하고 이러니까 피곤했을 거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혜경궁은, 횡령궁은 외국에 나가면 안 돼요. 너무 피곤한 거죠. 그리고 멜라니아 옆자리에도 못 가고 진짜 기가 죽어서 못 간 거 아닙니까? 멜라니아가 영어로 이렇게 물어보면은 <laughs> Thank you, thank you. 이 문재인이처럼 무조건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데 이 의사가 뭐라고 했느냐? 낙상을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나마 양심이 있는 의사인 겁니다. 결국 이건 뭐냐? 외상일 가능성을 약간 비춘 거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저도 이번에 이제 입원을 했더니 이 밴드를 이제 팔목에다 달아주면서 절대로 낙상을 하지 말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수술하고 이러면서 뭐 항생제, 진통제 뭐 이러니까 이 베드도 이제 조그매요. 그리고 이렇게 다 이렇게 이 칸막이가 다 있어서 그 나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간호 병동에 있기 때문에 간호사분들이 그 선생님들이 와갖고 수시로 이걸 올려야 돼요. 그리고 기운이 없어가지고 그게 그렇더라고요. 내리는 건 쉬운데 올리는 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꼼짝없이 그냥 무슨 사지 이렇게 이 묶여가지고 있는 거였는데, 그러면서 낙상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수술 환자고 또 이제 의식이 이렇게 가물가물할 때도 있었는데 그래서 하는 거죠. 근데 혜경궁은 이석증이란 말이에요. 이석증이라는 건 의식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의식은 살아있어요. 근데 빙빙 도는 거죠. 근데 외상을 외상이 원인이 아니라면 굳이 낙상을 그렇게 강조할 필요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의사니까 굉장히 순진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낙상 이거 주의해야 된다 했을 때 다들 가슴을 아마 쓸어내렸겠죠. 강유정이처럼 저 의사도 사고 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했겠죠. 어쨌든 김현지냐 김혜경이냐 아니면 또, 또 그분이냐, 어쨌든 김현지를 최고 존엄을 지키는 민주당의 대오를 쫙 이제 확립을 한 가운데에서 아마도 제일 부속실장 이재명의 모든 스케줄과 뭐 유사시에 이재명 깨물어가는 게 제일 부속실장이라면서요. 이걸로 뭐 얘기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남의 남편 왜 깨우러 갑니까? 네? 참. 그래서 혜경궁이 횡령궁이 열을 받아가지고 뭐 또 선거 기간에도 또 뭐 부엌 아니 그때는 화장실이었죠. 화장실에서 이렇게 해갖고 뭐 꼬매기도 하고 뭐 성형외과 조그만 성형외과 가고 그러는데 그거의 시즌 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또 전여옥TV 멤버 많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